안녕하십니까. 네, 무궁화 꽃을 닮은 꽃이 크고 화려합니다. 이 식물은 무궁화 같은 아욱과의 부용이라고 합니다. 꽃이 크고 아름다워서 관상용으로 좋습니다. 중국 원산의 식물이고요. 줄기가 나무 같지만 겨울에는 지상부가 말라 죽고 봄에 다시 올라옵니다. 네, 꽃봉오리와 열매도 무궁화를 닮았습니다. 아욱과 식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봄에 부드러운 잎과 순을 데쳐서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또 이 꽃은 맛과 향이 매력적인 꽃차로 좋습니다. 꽃을 팬에 덮어서 식히기를 몇 번 반복하고요. 차로 우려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또 꽃을 살짝 데쳐서 다진 파마늘, 고추장, 설탕, 식초 등을 넣어 무치면 맛있습니다. 네, 약재명은 꽃을 목부용화, 잎을 목부용엽, 뿌리를 목부용근이라고 해서 모두 약재로 쓰고요. 맛은 맵고 성질은 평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부용과 미국 부용을 다 약재로 이용합니다. 이 부용꽃에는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피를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에 고지혈증, 혈전을 방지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서 화농성 염증, 궤양, 눈의 염증, 피부염, 화상 등의 효과가 있고요. 폐렴에 의한 기침, 또 피를 토하는 각혈 등 몸속 출혈, 백대하 등 여성질환에도 효능이 있고 또 통증 완화, 몸속의 독을 해독합니다. 네, 부용의 잎은 염증, 화상, 대상포진, 타박상 등에 좋고요. 독을 해독하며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용의 뿌리도 염증, 가래, 심한 기침으로 숨이 찬 증상, 백대하, 원형 탈모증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부용의 각 부위가 심한 염증, 화농성 염증, 궤양 등의 염증을 빠르게 소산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달인물을 마시면서 지쳐서 염증 부위에 발라주면 좋습니다. 네, 약재는 꽃과 잎, 뿌리 등을 말려서 쓰거나 생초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말린 것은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 신선한 것은 삼십 내지 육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마시고요. 분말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오늘 부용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